안녕하세요. 등용문의 마스코트 임과장입니다. 오늘은 등용문의 테마주 초단타 조건식을 활용해 수익을 창출하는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등용문을 활용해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저와 함께 보시죠. 오늘도 어김없이 장이 열렸습니다. 시작부터 동원수산을 매수했네요. 우리에게 동원참치로 더 유명한 동원수산입니다. 원양어업 전문업체로 어업, 수산물, 참치, 오징어 등을 취급하는데요. 대선주자 홍준표 후보의 인맥주이기도 합니다. 팔만 구천구백이십칠 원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대교후비를 매수했습니다. 하지만 수익률이 좋지 못해 자동으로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등용문에서는 매수, 매도 목표 수익률을 설정하면 알아서 매수와 매도가 이루어집니다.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말이 있죠? 손익은 조금 내려갔지만 이어서 원풍을 매수합니다. 마이너스 삼만 삼천팔백팔십오 원까지 내려갔던 실현손익이 다시 구만 이천구백사십이 원까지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풍은 산업 및 광고용 소재 생산 전문 업체입니다. 역시 홍준표 후보의 관련주네요.
이렇게 등용문의 테마주 초단타 조건식을 활용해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수익을 창출해내는 영상을 함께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처음 하는 주식 막막하기만 하고 매매는 어렵고 매도 타이밍은 언제가 좋은지 고민이시라면 저희 등용문이 도움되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 더 높은 수익률 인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